여러분이 모르는 던파 속 티엠아이를 파헤치는 채널 고도랜드. 아라드 라이프에서 일도 중요하지 않지만 한번 파보면 재미있는 이야기를 알아보는 오늘의 TMI. 오늘은 도서관님 피셜 공을 굉장히 많이 들인 주제를 가져왔습니다. 바로 북유럽 신화. 아, 토르가 망치 삐준빠준하는 그 신화가 던파의 어디랑 대조가 된다는 거죠? 바로 이 친구와 관련이 있죠. 인간이 가진 일곱 가지 대죄악인 원죄의 힘을 사용하는 미스트리스. 북유럽 신화에 앞서 이 직업이 가진 스킬에 대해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미스트리스가 이 차 각성 이후 배우는 네 개의 스킬의 앞글자를 살펴본다면 First Prana, Second Soul, Third Rib, Last Genesis로 순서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맨 앞자리를 차지한 First Prana. 프라나는 산스크리트어로 호흡이나 숨결 등을 의미하는 단어로 인체 내부의 생명력이나 우리가 아는 기와 통용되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고, 그 이후에 세컨드와 서드의 소울과 립은 잘 아시다시피 영혼과 갈비뼈를 뜻하며, 스킬을 순서대로 조합해봤을 때 First Prana는 인간이 죄를 가지고 태어나는 삶 그 자체를, 세컨드 소울은 인간이 삶을 살기 위해 태어났을 때 가지는 영혼을, 서드 립은 형체 없는 삶과 영혼을 가진 인간에게 육신을 주었음을 의미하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이렇게 완성된 하나의 죄를 짊어지고 태어난 인간은 구세주, 즉 리디머의 뜻을 따라 삶의 마지막 순간 낙원에 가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이 차 각성기인 Last Genesis의 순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리디머의 스킬은 인간의 삶부터 시작하여 죽음에까지 이르는 이야기를 짧고 간결하게 보여주는 셈이며, 실제로 리디머의 스킬에 쓰여진 텍스트를 이어보면 인간은 자신의 안에 있는 원죄를 끊어내면 죽음에 이르며, 인간은 자신의 원죄를 가진 걸 모르기에 구세주가 원죄를 끊어 낙원으로 보내준다는 뉘앙스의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리디머의 인간 구원 활동이 계속되다 보니 스스로가 짊어질 수 있는 죄의 한계를 초월하여 진 미스트리스가 되었고 죄의 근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구십오 제 액티브 스킬 역시 죄를 짊어진 인간들에게 죽음을 선사하며 신에게 가까워지기에 추기경의 처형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본래 추기경은 가톨릭 교회의 고위 성직자로 교회의 중추적인 역할을 담당하고 있으며, 리디머가 바로 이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많은 인간의 죄를 사하는 흡사 어머니의 포용을 가진 모습의 미스트리스. 그래서 그런지 진 각성기에 반영된 미스트리스의 모습은 북유럽 신화에 등장하는 모든 이들의 어머니로 불리는 프리그에서 모티브를 가져오게 됩니다. 프리그는 북유럽 신화에 등장하는 오딘의 아내로 오딘을 제외하고 오딘의 왕좌에 앉을 수 있는 유일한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프리그와 미스트리스의 상관관계에 대한 이야기는 총 세 개로, 첫 번째는 진 각성기 연출과 프리그의 저택과의 연관성입니다. 프리그는 아스가르드에 있는 저택인 펜살리르에서 지냈는데 늪지의 저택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 곳이었으며, 진 각성기 역시 스킬 설명을 보면 원죄의 늪으로 적들을 인도한다는 문구가 있습니다. 북유럽에서는 죄를 지은 인간이나 의식을 치를 제물을 습지나 늪지에 빠뜨려 죽이거나 고문하여 신에게 바치는 의식이 있었고, 여기에서 모티브를 가져온 것으로 추정됩니다. 두 번째는 진 각성 연출 시 변화하는 미스트리스의 모습과 프리그의 연관성입니다. 진 각성기 시전 시 늪에 빠진 인간의 죄를 흡수하여 날개와 꼬리의 형태로 형상화하게 되는데, 이때의 날개는 프리그가 가지고 있는 매의 날개 옷을, 꼬리는 흡수한 죄를 악마의 모습으로 형상화시켜 묘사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이 변신 모습이 사도 프레이 이시스 아니냐는 우스갯소리가 있는데, 실제로 사도 이시스의 모티브인 이집트 신화의 최고 여신 이시스 여신과 유사한 위치에 있는 북유럽 신화의 프리그가 있었기에 이러한 연출이 나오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리디머가 가지고 있는 사과의 이중적인 의미와 프리그의 연관성입니다. 리디머의 손에 들려있는 붉은빛 사과는 보통 선악과로 해석되지만, 모티브가 된 프리그를 중점으로 해석한다면 이 사과의 모습이 달리 보이게 되는데, 프리그는 북유럽에서 애정과 결혼, 출산과 육아를 지켜주는 신으로 그녀가 가진 보물 중에선 불임으로 고민하는 여성들에게 아이를 가질 수 있도록 돕는 사과 모습의 보물을 가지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그야말로 죄를 짊어지어 인간이 신께 다가갈 수 있도록 돕는 어머니의 역할로 바뀐 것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사과를 먹기 전인 리디머의 상태일 땐 죄를 짊어지지 않았으나 사과를 먹은 이후인 진각성의 상태일 땐 인간의 죄를 모두 짊어진 어머니의 역할로 바뀌었기에 진 미스트리스의 일러스트에 사과의 모습이 보이지 않은 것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내용이 조금 길었는데 재미있게 보셨는지 궁금하네요. 모험가 여러분이 올려주시는 댓글을 보며 느낀 점은 저희가 다루는 내용은 견해에 따라 다른 해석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는 점이었고, 실제로 감탄을 자아내는 의견도 많았습니다. 고도랜드는 다양한 생각과 소통을 환영하며 위 내용에 관련된 다른 견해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이것도 다뤄주세요 할 만한 소재가 있다면 역시 댓글로 달아주시면 도서관님을 탈달볶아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고도랜드의 오늘의 티엠아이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제발!